샬롬, 오늘의 말씀지기 안성진 간사입니다. 앞으로 이 주 후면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올 한 해 그 어느 때보다 참으로 쉽지 않은 시간들을 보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신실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심에 감사드리며 더욱 말씀과 기도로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새해를 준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본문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세의 뒤를 이어 이스라엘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새로운 지도자를 세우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아바림산, 즉 가나안 땅이 잘 보이는 곳으로 부르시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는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모세는 하나님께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도록 그들을 인도할 한 지도자를 세워달라고 간구합니다. 그리고 이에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하나님 영으로 인도함 받는 여호수아를 세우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 명령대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 앞에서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할 사람으로 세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는 여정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고 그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합당하게 살도록 인도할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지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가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구약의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해 들어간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영적 가나안 땅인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또한 오늘 본문 십칠 절에서 모세가 백성이 목자 없는 양같이 되지 않게 지도자를 세워주십시오라고 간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세워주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뿐만 아니라 오늘 본문 이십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새로운 지도자로 세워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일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오셨을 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고 하신 말씀에 대한 예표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영적 가나안 땅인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도자와 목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갈수록 세상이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상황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는 누구의 음성에 더욱 귀를 기울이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광야 같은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귀를 기울여야 할 곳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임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목숨을 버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하나님의 자녀, 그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영원한 아버지 나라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샬롬.